안녕하세요. 메리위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업할 때 아이들과 아주 많이 쓰는 표현, 문장들 정리해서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Winnie. Hello, Winnie. 네, 제 이름 Winnie의 W를 손가락으로 만들어서 인사할 수 있게 지도를 해주어요. 그리고 저는 간단한 greeting은 매일 해주는데요. 기분, 날씨, 요일 정도는 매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7세 아이들쯤 되면 뭐 계절이라든지 지금이 몇 월 달일까 이런 것까지 해주는데요. How do you feel? How do you feel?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이렇게 간단한 손동작과 함께 문장을 익혀주면 아이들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 아주 아직 많이 어린 아이들 수업이다 보니 순식간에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합주기가 됩시다. 합주기. 뭐 이렇게 담임 선생님들도 이런 멘트를 쓰시잖아요. 저는 영어 시간이다 보니 Look at me, look at me 하면 아이들이 1, 2, 3 또는 A, B, C 또는 1, 2, pop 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 박자에서 이렇게 항상 손무릎에 할 수 있게끔 해서 집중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를 주는 거죠. 이런 약속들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시켜줄 때 누가 한번 해볼까? Who can do it? Who can do it? 하면 아이들이 I can do it 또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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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네, 이런 표현도 뭐 거의 매일 쓰겠죠. 또 많이 쓰는 말, Let's play. 우리 놀아보자. Let's play. 오? 뭔지 한번 맞춰봐. Can you guess? Can you guess? That's right. Let's give it a try. Let's give it a try. 이렇게 뭔가 응원해주는 표현도 자주 씁니다. Chin up. Chin up. 뭐 이런 것도 힘내. 이런 표현이죠. 자주 쓰는 말. 다시 한번 해보자. 오, 괜찮아. 다시 해보자. Try again. Try again. 네, 이런 표현 쓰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하다가 한 번 더 하고 싶을 때 조금 익숙해지면 아이들이 먼저 이렇게 말을 해줘요. Teacher, try again. Winnie, try again. 네, 이런 표현 씁니다. 또 게임할 때 이런 말 많이 쓰죠. 네가 술래야. You are it.
You are it. 내 차례야. It's my turn. It's my turn. 이번엔 너희들 차례야. 이번엔 네 차례야. It's your turn. It's your turn. 이런 표현도 많이 쓰죠. 소리 좀 높여봐. 크게 말해봐. Loudly please. Loudly please. 수업하다 보면 자세가 좀 이렇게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죠. 아이들이. 그럴 때 sit straight. Sit straight. 네, 바르게 앉아줘. 바른 자세 해줘. 이런 뜻입니다. 자, 마지막 저는 이 문장은 수업 주제에 맞게 바꿔서 매일 해주는데요. 오늘 주제가 만약 색깔에 대한, 컬러에 대한 수업 주제였다. 그러면 수업 끝날 때 What color do you like? What color do you like? What color do you like? Do you, do you, do you like? 오늘 주제가 뭐 동물에 관련된 주제였다. What animal do you like? What animal do you like? What animal do you like? Do you, do you, do you like? 이렇게 해서 그 주제에 맞는 문장을 넣어서 리듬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수업 끝날 때 오늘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웠는데, 뭐 오늘 색깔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떤 색깔 좋아해? 라고 물어보면서 뭐 멋지게 수업에 참여했던 친구 뭐 한 명, 두 명 정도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이런 연습들이 조금씩 반복이 되면 이제 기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오늘은 선생님이 수업 끝날 때 누구를 시켜주실까? 나한테 물어볼까? 누구한테 물어볼까? 이런 기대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네, 이 리듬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주고받기 한번 해보세요. 또 제가 빠뜨린 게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뭐 2탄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